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날짜 확인 한번 해주시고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면 많은 분들이 신경 쓰는 게 보통 기사, 공시, 실적 이런 것들일 텐데 그런 걸 찾아보면서 걱정을 한다라는 거죠. 걱정을 한다는 건 이미 들어간 상태라는 거겠고, 근데 이미 나와 있고 누구나 볼 수 있는 거를 다시 읽어본다고 해서 걱정이 좀 없어지시나요? 많은 분들이 주식은 정보와 타이밍 싸움이다 라고 알고는 있는데 대부분 그렇게 안 하시더라고요. 어디까지 빠졌으니 들어가 보고 물도 타보고 어디 돌파했으면 불 타보기도 하고 그러시는데, 그리고 나서 정보를 찾으면 그게 그냥 나 혼자 나랑 싸우는 거지 그걸 어떻게 정보와 타이밍 싸움이라고 하겠어요. 등락폭이 커지기 시작하면 이제 손절을 해야 하는지 물을 타야 하는지 익절 구간이어도 털고 나갈지 버틸지 이런 고민을 이미 사놓고 한다라는 거죠. 자, 이와 관련해서 지금 여러분들이 집중을 하셔야 할 부분은 그들의 의도. 여기서 그들이라는 건 결국엔 세력이죠. 얘네들은 어떻게 터질 타이밍을 알고 저점 매수를 하는지, 터진 이후에는 개미들만 피눈물 나게 만들 만큼 어떻게 기가 막히게 털고 나가는지, 이런 의도적인 시나리오에 신경을 써야 한다라는 겁니다. 절대 지금이 추매 타이밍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이 내용을 토대로 얘네들의 평균 매수가와 기사가 나오는 타이밍을 확인하고 타점을 잡아야지만 손실을 줄이고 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우선 바쁘신 분들 위해서 제가 이 부분 다 도와드릴 건데, 당연히 누구나 찾을 수 있고 알 수 있는 정보라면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겠죠. 이 자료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관과 외인들의 의도가 깔려 있고 언제 어디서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 끌고 올라갈 건지 이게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 이런 정보를 알고 있어야만 대응이 가능할 것 같아서 급하게 영상을 켜게 된 거고요. 자료 받아보시는 방법 간단하게 남겨드리면 제 번호 010-2957-8563으로 문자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발송해 놓겠습니다. 자, 010-2957-8563으로 문자 두 글자만 남겨주시고, 지금까지 걱정이 많으셨다면 우선 하던 거는 다 멈춰 두시고 이 내용부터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얘네가 개인들이 못 버티고 털고 나가면 그거 최대한 싸게 더 많이 모아가지고 주가 또 끌어올려서 한번 털어먹고 하는 거, 이 정보 확인하신 이후에는 이런 거에는 절대 당하면 안 되는 거예요. 나오는 호재나 악재 내용에 비해서 과하게 주가에 반영을 시키는 것도 다 의도가 되어 있는 건데 이런 건 왜 안 찾아보냐 이 말이에요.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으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그러면 누군가는 그 소문에 들리는 정보처럼 시나리오를 토대로 지금 매매를 하고 있다라는 건데 이런 정보들은 안 궁금하신가요? 이제는 소문이 아니라 정보를 토대로 우리가 정보와 타이밍 싸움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기업 가치 같은 걸 분석하고 있을 게 아니라 누가 이 종목에 얼마만큼의 돈을 쏟아붓고 있고 얼마만큼 끌어올릴 거냐 하는 그들의 의도 파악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문의하시는 분들이 제일 많이 하는 질문이 뭐냐면 다시 갈 수 있을까요? 언제 갈까요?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 이거 세 가지예요. 이거 세 개면 끝이죠 뭐. 이제부터는 그 세 개로 얘네가 언제부터 어디까지 올릴 건지 그 시나리오를 토대로 우리 매매 전략이 짜여지는 겁니다. 자, 지금 이 세 가지가 궁금하셨던 분들, 제가 보내드리는 이 자료 안에 세 가지 내용 다 들어있으니까요. 빠르게 확인해 보시고 걱정 떨쳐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제 번호 010-2957-8563으로 문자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자, 010-2957-8563으로 문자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문자가 들어오는 순서대로 다 보내놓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시면서 너무 고통을 받거나 크게 마음이 흔들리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이 자료를 확인해 보신 이후에 이 내용이 도움이 됐다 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을 드리면서 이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